안녕하세요, SeulPpa입니다. 드디어 숙원 사업을 해냈습니다. 원래는 차가 출고된 후에 어떤 영상보다도 가장 먼저 촬영하려고 했던 영상이 바로 내외관 살펴보기였거든요. 그런데 출고날 비를 맞아버린 데다가 이게 생각보다 많은 준비가 필요한 영상이더라고요. 그래서 다소 늦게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스포티지 NQ5 하이브리드 스타일이 빠진 시그니처 trim, 외장 퓨전 블랙에 내장 브라운 색상입니다. 특히 스타일이 빠진 모습은 어떨지 궁금하실 텐데요. 한번 구경해보세요. 어, 기능 관련 옵션보다는 디자인 위주로 옵션표에 명시된 부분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모든 trim이 적용된 부위부터 살펴봅시다. 엘이디 헤드램프, 엘이디 디알엘, 엘이디 repeater 일체형 outside mirror입니다. 스타일을 넣지 않으면 보시는 것처럼 디알엘은 동일하지만 projection 타입이 아닌 반사판 타입의 헤드램프고 방향지시등은 엘이디가 아닌 전구 타입입니다. 음, 후미등 역시 스타일을 넣지 않으면 positioning 램프는 동일하나 브레이크 등과 방향지시등은 전구 타입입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사실 실생활에서 전혀 아쉬움을 못 느끼는데요. 그래도 여러분들은 스타일을 넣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일반형보다 밀착력이 좋은 aero 타입 와이퍼 적용되었습니다. Roof rack은 크롬 색상 roof rack이 있습니다. 하이브리드는 전 trim 적용되어 있는데 파노라마 선루프를 추가하실 경우 블랙 색상으로 바뀌고요. 그래비티를 선택하실 경우 구멍이 뚫려 있는 검정색 roof rack으로 바뀝니다. 도어 손잡이 조명은 일 열 도어에 적용되어 있는데요. 안쪽으로 자세히 보시면 한쪽 구석에 조명부가 눈에 보입니다. 야간 사용 느낌은 이렇고요. 사실 뭐 이쁘라고 켜지는 거지 정말 기능적으로 오, 조명 없었으면 못 찾을 뻔, 이럴 경우는 없죠. 지붕에 shark fin 안테나 적용되어 있습니다. 일반 모델은 내비게이션인가 에 묶여 있는데 하이브리드에선 따로 떨어져 나와 기본 적용되었습니다. 다음은 노블레스 trim 이상 적용된 외관입니다. 이삼오 육십 알 십팔 컨티넨탈 타이어 and 전면 가공휠입니다. 컨티넨탈 크로스 컨택트 엘엑스 에스유브이 전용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휠은 방향성을 가지고 있고요. 왼쪽 오른쪽이 마주보는 형태가 아닌 동일한 방향의 휠입니다. 프레스티지에서는 이삼오 육오 알 십칠 타이어 and 전면 가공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블랙 high glossy가 적용된 부위 보실게요. Front 범퍼 lower, 스타일 옵션이 없어서 안개등이 빠졌죠? Rear 범퍼, Door garnish, wheel arch molding, tailgate garnish, outside mirror base. 그러니까 차량 외관 사방으로 하단부와 사이드 미러의 하단부가 블랙 high glossy가 적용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역시 프레스티지에서는 이 부분들이 무광 플라스틱이 적용됩니다. 그리고 그래피티 trim에서는 차량 좌우 하단부와 뒤쪽 하단부가 무광 블랙 플라스틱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휠과 블랙 high glossy가 스타일 옵션을 넣게 되면 프레스티지에서도 모두 적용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크롬 garnish입니다. 라디에이터 그릴 upper, front 범퍼, rear 범퍼, 도어, 그리고 추가로 벨트 라인 맨 앞쪽에서부터 뒤쪽 끝까지 shark tail 디자인으로 크롬 라인이 되어 있습니다. 영상의 제 차 모습은 유광 플레이트를 제가 dye한 겁니다. 원래는 무광입니다. 용품 영상에서 언급할 건데요. 일단 결론부터 말하면 비추입니다. 자세한 건 그 영상에서. 여기까지가 노블레스 trim에서만 기본 적용되는 부분이었고요. 외관 마지막으로 시그니처에서만 기본 적용되는 터치 타입 outside door handle입니다. 노블레스 이하에서는 하이테크 옵션으로 적용할 수 있고 디지털 키를 제외한 하이테크를 선택하시면 터치 타입이 아닌 버튼 타입이 적용됩니다. 여기까지 외관을 구경하셨고요. 다음은 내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셋.
자, 가죽 steering wheel입니다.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는 전 trim 가죽으로 감싸여 있습니다. 제가 오백 킬로미터 정도 운전을 해보니 감촉 좋습니다. 굳이 핸들 커버를 사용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됩니다. 자, 실내 high glossy입니다. 센터 fascia, 운전석 왼쪽 버튼부와 송풍구, 그리고 오른쪽 송풍구도 블랙 high glossy가 적용되어 있고요. 콘솔 upper 커버, 넓게 눈에 잘 띄는 중앙부 컨트롤 패널 및 버튼들이 모두 high glossy 처리되어 있습니다. 도어 스위치 판넬, 일 열 운전석과 동승석, 이 열 양쪽 도어 스위치 판넬이 모두 블랙 high glossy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일 열 시트백 포켓입니다. 넓게 벌려지는 타입은 아니고요. 상당히 타이트해서 굵은 뭔가는 넣기 힘들 것 같네요. 하이패스 자동결제 시스템입니다. 요즘은 룸미러 일체형에서 분리되어 천장부로 올라가는 게 추세입니다. 센터 콘솔에는 전자식 변속 다이얼이 있습니다. 사용해보니까 편합니다. 문제는 적응인데 이건 시간이 해결해줍니다. 버튼식보다 실수할 일이 없는 것 같습니다. steering wheel 뒤쪽에는 paddle shift가 있습니다. 왼쪽은 downshift, 오른쪽은 upshift입니다. 기어봉 없이 핸들에서 바로 수동 모드 조작이 가능해서 좋네요. 전자식 parking brake는 운전석 왼쪽에 있습니다. 시동을 끄거나 하차 시에 자동으로 사이드 브레이크 체결이 되니 컨트롤 중앙부에서 왼쪽으로 옮겨가게 된 것 같습니다. 다음은 독립제어 풀 오토 에어컨이 중앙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동승자의 체감 온도가 다를 때 아주 유용하더라고요. 좀 덥지 않아? 온도 좀 더 낮출까? 이런 거 물어볼 필요가 없어요. 내 자리는 그냥 내 맘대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모두 쾌적하게 탑승이 가능하죠. 이 열 에어 벤트가 있습니다. 이게 있어야 뒷자리까지 골고루 온도 조절이 가능하니 단순하지만 필요한 옵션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일 열에서 이 열 온도 감성을 몰라주면 싸움이 나기 일쑤죠. 일 열 C타입 유에스비 단자와 파워 아울렛이 있네요. 유에스비 삼 점 영이겠죠? 시대가 어느 시대. 아무튼 유에스비 삼 점 영은 충전 및 폰 프로젝션이 되고 C타입은 충전만 됩니다. 여기까지가 프레스티지 포함 전 trim 적용된 사양입니다. 노블레스부터는 인테리어 색상이 선택 가능합니다. 제 차는 브라운 시트입니다. 도어 armrest 인조가죽 감싸기가 되어 있네요. 일 열과 이 열 전좌석 도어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동승석 파워 시트, walk-in device도 노블레스부터 가능합니다. Walk-in device는 써보니까 보통 어떻게 쓰게 되냐면 동승자에게 자리 좁지 않아? 좀 뒤로 밀어. 그러면 보통 아니야 괜찮아, 이 정도도 편해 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아예 뒤에 사람도 없는데 그냥 편하게 타 그러면서 제가 움직여줍니다. 심쿵하죠? 일 열 시트백 C타입 유에스비 단자가 있습니다. 촬영을 하는 저로서는 굳이 이 열 탑승자가 없더라도 이 단자가 상당히 유용하게 쓰입니다. Luggage power outlet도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서처럼 아주 유용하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건 용품 리뷰에서 말씀드릴게요. 여기까지가 노블레스 이하 적용된 사양이고 이제 저의 애마 시그니처 trim에 기본 적용되는 내장을 보겠습니다. Panoramic curved display, supervision cluster, 십이 점 삼 인치 full size 칼라 티에프티 엘시디입니다. 내비게이션 팩과 하이테크 옵션이 기본화되어 있다는 의미입니다. 유려한 곡률이 보이시죠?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곡률이 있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엘이디 실내등입니다. Map lamp, 어두운 곳에서도 쉽게 버튼들을 찾을 수 있게 글씨 부분이 불이 들어옵니다. Room lamp, 일 열 쪽 터치 타입과 전체 점등 소등 버튼, 그리고 도어 연동 버튼이 있습니다. 이 열 천장에도 엘이디 적용되어 있습니다. Luggage lamp는 좌측에 하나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어두운 곳에서 트렁크 내부를 온전히 밝히기엔 다소 부족한 느낌은 듭니다. 참고로 번호판 등, 콘솔 등, 화장등은 노란 전구 타입인데 저는 신차 패키지 하면서 서비스 품목에 포함되어 모두 엘이디로 교체되어 있습니다. Ambient light가 센터 콘솔 upper를 감싸고 있고요. 다이얼 변속기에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열 crash pad 쪽에도 가로로 가로지르는 무드등을 자세히 보면 볼 수 있습니다. 스포티지는 ambient light가 다소 아쉽다는 의견이 많은데요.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기왕 쓰는 거 조금만 더 쓰지 다음은 도어 센터 trim 인조 가죽 감싸기. 일, 이 열 모든 도어 안쪽이 시트 색상과 동일한 색상으로 감싸여 있습니다. Wood grain garnish가 crash pad, door catch 주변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다른 trim의 디자인도 괜찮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시그니처 trim의 wood grain garnish가 한층 멋스럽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Crash pad real stitch, 즉 대시보드 진짜 박음질이 중앙 스피커부에서부터 동승석 방향으로 적용되어 있네요. 일 열 시트백 미니 포켓이 있습니다. 처음 차를 출고 전에는 뭔가 상당히 별로라는 생각을 했어요. 다들 그렇게 생각하시더라고요. 근데 막상 실사용을 해보니 이게 은근히 활용도가 높아요. 크기는 자잘자잘한데 굴러다니지 않았으면 싶은 그런 물건들을 보관하면 마음이 좀 편해집니다. 옷걸이형 헤드레스트는 사실 장점도 단점도 없는 그런 옵션 같아요. 다음은 무선 충전 시스템입니다. 이거는 솔직히 큰 쓸모는 없는 것 같아요. 넣는 건 툭 던져 넣어도 충전이 잘 되는데 뺄 때 손을 좀 꺾어야만 한다는 게 다소 불편합니다. 충전 속도도 좀 느린 것 같고요. 동승자가 있을 때나 한 번씩 쓰게 됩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입니다. 일 번, 이 번 두 개 저장할 수 있고요. 가족이나 주 운전자 범위에서는 프로필을 저장하면 시트 포지션까지 저장이 되기 때문에 굳이 누를 필요가 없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인포테인먼트 공조 전환 조작기입니다. 사용해보니 아직은 좀 헷갈리고요. 원하는 작동을 하기 위해서 나의 손가락 동선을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을 한번 돌리고 조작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익숙해져야죠 뭐. 오늘은 이렇게 스타일 옵션이 빠진 스포티지 NQ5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퓨전 블랙 브라운 내장의 내외관을 보았습니다. 기능에 관련된 영상은 추후 제작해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구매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옵션표를 중심으로 살펴보았기 때문에 다루지 않은 부분도 있습니다. 혹시 영상에는 없는 어느 부분이 궁금하다 싶은 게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 제작에 참고하여 빠르게 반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하나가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